<laughs> 제가 어, 좀 이렇게 좀 삭갈렸어요. 내가 지금 여기 온 건지 기자회견 온 건지 지금 에, 그게 분별이 잘 안 돼가지고 원래 여기 오, 오, 오기로 돼 있었던 건데 구레네 시몬이 그냥 십자가 업, 업어주고 지나가듯이 기자회견, 기자회견 하길래. 그런데 아주 중요한 핵심을 제가 하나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을 해놓겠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이 솔직하게 예수님보다 더 좋은 분이 지구상에 있어요, 없어요? 이거는 이제 전무후무라는 말을 쓸 때 딱 거기다가 써야 돼요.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습니다. 그 예수님같이 좋은 분이 죽었다가 부활을 하죠. 그러죠? 예. 그럼 우리 아버지는 부활 못했거든요. 왜 부활 못했을까요? 죄인이니까 못한 거요. 어, 죄인이니까. 예수님 왜 부활을 할게요? 죄가 없으니까 부활한 거예요. 그러니까 너 어디 가서 얘기해. 야, 너 교주하려면 부활은 해놓고 해라. 이렇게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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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시작. 그런 부활도 못한 주제에 무슨 교주하고 있지. 야, 명함 내려야 돼. 예. 두 번째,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요. 야, 교주하려면 천지는 창조해놓고 해라. 옳지, 시작. 어디 천지도 창조 못한 주제에 무슨 교주를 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교주하려면 처음과 나중이요, 시작과 끝이라. 처음과 나중을 연결해야 돼요. 예. 야, 교주하려면 처음과 나중은 해놓고 해라. 시작. 말을 바꾸면 중간에 생긴 건 다 가짜다 그 말이야. 아유, 나 이걸 꼭 스님한테 얘기해 주고 싶어요. 그러면 내가 깐 거요, 바른 말 한 거요. 근데 왜 깠다 그래 날 보고. 바른 말이지, 바른 말. 아멘. 예. 그러니까 교주하려면 천지는 창조해놓고 하고, 처음과 나중을 연결해놓고 하고, 부활은 해놓고 해라. 막 요즘에 떠드는 막 그 이단들, 에이! 교주하려면 이 자식아 부활은 해놓고 해, 그냥. 어디다 대고 교주라고 쓸데없는 소리 해서. 그런데 그 좋은 예수님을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여요. 아, 그러니까 죽어지더만. 그런 분도 죽어지더라고. 근데 죽어진 게 아니고 죽어주신 거예요. 왜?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이에요.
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셨다가 부활한 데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, 첫째, 그분은 죄가 없다는 게 증명되고, 그러면 죄 없는데 왜 죽었다 살아나? 내 죄 짊어졌다는 게 증명되고, 그러면 내 죄가 없어졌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. 예, 예, 예. 몸에 내 죄를 짊어졌네. 예, 그러니까 부활하셨네. 그러니까 이제 나는 죄가 없어졌네. 아멘. 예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예수 믿으면 죄가 있어요, 없어요? 솔직히 있어. 있는데 왜 없냐? 이거요. 내가 말이요, 슈퍼에 가서 그냥 물건을 그냥 잔뜩 사갖고 나가려고 하니까 돈이 없네. 그러면 나가요, 못 나가요? 못 나가, 못 나가. 나갈 수가 없어. 그런데 아버지가 와서 갚아줬어. 돈을 내줬어. 그러면 나가도 돼, 안 돼? 그렇게 구원받는 거야. 내가 죄가 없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주님이 갚아줘서 구원받는 거야. 예, 예, 예. 자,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났는데, 예수님 딱 부활하니까 거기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, 야, 제자들이 예수를 훔쳐갔다고 해라. 그리고 돈을 줘요. 제자들이 예수를 훔쳐갔다고 해라. 그때 백부장 한 명이 딱 이렇게 말을 해요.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. 자, 어느 게 사실이요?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. 이 말이 뉴스로 나가야 돼요. 제자들이 와서 훔쳐갔다. 이 말이 뉴스로 나가야 돼요. 그런데 세상의 뉴스는 뭐가 다 퍼졌어요? 이게 이천 년 전에만 그래? 지금도 그래? 야, 이 패턴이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. 그래서 영어 문장 가운데 history repeats itself, 역사는 되풀이 된다는 말이 그것도 그러네. 자, 중요한 건 묻고 싶은 것은, 여러분은 사실을 전파하시는 분이요, 왜곡된 거짓을 전파하는 분이요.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는 예수 믿기 전에도 저고 믿고 난 다음도 전데 저는 똑같아요. 그냥 나쁜 놈이요. 나보다 더 나쁜 놈 있으면 나오라고 해보세요. 한 명도 안 나옵니다. 나는 제일 나쁜 놈입니다. 나보다 더 좋고 훌륭한 분 나오라고 해서 다 나옵니다. 그냥 그게 내 인생관이에요. 그래서 누가 나를 나쁘다고 해도 나는 그냥 수용해버려요. 어떻게 저렇게 잘한대야 나를. 네, 그냥 나는 수용해버려요. 아, 욕을 하건 뭘 하건 참. 근데 <laughs> 놀라운 게 뭐냐, 나를 욕할 정도 되면 거의 그분은 예수님 수준쯤 되는 분이요.
왜냐하면 저는 지금도 예수님하고 기도를 계속 많이 하거든요. 근데 <laughs> 솔직하게 저한테 반말하는 분이 별로 없거든요. 제가 대통령하고도 만나봤는데 반말 안 하시더라고. 목사님 이렇게 해요. 그런데 저보고 우리 어머니도 반말 안 해요. 우리 어머니는 권사고 저는 목사니까. <laughs> 우리 작은 아버지도 나한테 반말 안 해요. 전에는 동동아! 그러더니 어, 조카님 이러시더라고. 어. 아, 그러니까 은혜 받은 사람은 반말을 안 하는구나. 내가 그걸 알아냈어요. 근데 저를 딛다가 욕하는 분은 거의 수준이 예수님 수준 되는가 보다 라고 그냥 나는 생각하는 거예요. 예, 예, 예. 그런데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딱 요겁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어, 물에다가 물고기를 집어넣으면 참 이렇게 수영을 하고 놀아요. 불을 살살 떼면 아주 기분이 더 좋아요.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더 떼면 죽어요. 지금 이 나라가 그렇게 나라와 민족과 국민을 살살 불태워 가고 있는 것처럼 내가 느껴져서 그래요. 어, 뭘로 불태입니까? 공산주의. 그 불, 원, 그 원재료가 핵입니다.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팔십억의 인구가 사는데 정말 나쁜 사람 등수 안에 드는 사람이 누구요? 어? 어. 푸틴이고 시진핑이고 김정은. <clears throat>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김정은을 나쁘다고 얘기를 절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. 심지어는 인권 변호사라는 분도 얘기를 안 해요. 아니 저는 내 상식으로 아무리 그래도 고모부를 그렇게 죽이면 안 됩니다. 아무리 그래도 이복 형을 그렇게 죽여서는 안 됩니다. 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요. 왜 안 할까? 분석을 해봤어요. 저는 모릅니다. 꼭 맞는지. 말했다가 아작나는 거 아닌가? 아니면 말했다가 굉장히 곤란해지는 거 아닌가? 아하, 언제부턴가 이게 객관성을 잃었구나. 그런데 안타까운 게 제가 이제는 만나러 갑시다. 이만갑이라는 프로에 출연을 했어요. 그게 탈북자들이 하는 프로예요. 제가 얼마나 똑똑하게 얘기를 잘 했겠습니까?
똑똑하게 얘기를 잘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근데 거기 있는 탈북자들이 전부 다 내 팬이더라고. 그런데 그냥 팬이 아니라 막 열광적인 팬이에요. 그래서 나는 남한에 넘어와서 내 팬이 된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북한에서부터 내 팬이었었어요. 내가 거기서 놀란 게 뭐냐면, 아, 북한에서도 나를 아는구나. 거기서도 봤구나. 그런데 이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지금 이 시대에 김정은 위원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목사님밖에 없다고 날 보고 북으로 넘어가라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이제 궁금한 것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는 거냐, 아니면, 아니면 이 뭔가 좀 써먹으려고 그러느냐. 내가 가만히 기도하다가 오라고 하면 나 갈 거야. 네. 왜, 왜 가냐? 가서 김정은 위원장 만나는 순간 그냥 머리 안수해가지고 방언이 터지면 남북 통일 되는 거고, 안 터지면 이제 아오지 탄광으로 가는 거고. 방송을 딱 하고 왔습니다. 편지가 왔는데요. 달력 뒤에다가 빨간 글씨로 뭐라고 써서 왔냐? 목회나 똑바로 해라 이 새끼야. 너 지켜보고 있다. 이 양반 뭐요? 에? 아! 남한에 뭐가 있다. 아! 그런데 왜 나라의 간첩 신고 제도가 없어지냐고요. 지금 사람들이 우리를 자꾸 극우라고 그래? 여러분 지금 극우고 뭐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게 중요하지. 자꾸 지금 뭐 물고기가 온도가 따뜻하니까 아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더 끓, 이게 더 끓지요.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그 자꾸 뭔 폭탄을 동해바다에다 쏘더라고. 그리고 뭐 고기 잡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뭐요? 그거 동해바다에 쏴도 이제 한 방만 이쪽으로 넘어오면 나라 끝나버립니다. 북한은. 그러니까 이쪽으로 못 쏘고 동해바다에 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예요? 상식적인 지도자라면 그거 만들 돈 가지고 국민들 먹여 살려라. 남한에서 북한으로 쳐들어갈 확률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어. 아니 북한에 뭐 먹을 거 있다 우리가 쳐들어가.
아, 여기도 먹을 것이 천진데 우리가 뭐하러 싸우자고 쳐들어가냐고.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그런데 육이오가 남한에서 북한으로 쳐들어갔다. 그놈은 백 퍼센트 뭐요? 그건 간첩 정도가 아니요. 그거는. 그거는 그냥, 그냥 김정은, 김일, 김정일이 직접 난파한 사람 같아요. 왜? 증거 대드릴게요. 그날이 일요일 날이었어요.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. 그날 다 휴가 갔어. 군인들만. 어떻게 휴가복 입고 전쟁하냐. 야, 이씨. 아유, 전 목사님이 와서 대변해줘야 돼, 이거. 야, 이 나쁜 놈아! 이 baby dogs! 이 baby dogs를 해석하기 나름이요. 그게 강아지고 개새끼요, 그게. 이, 이 파도가 만만치 않아요. 솔직하게 제가 볼 때는, 제가 볼 때 그냥 내 객관적인 판단입니다. 정확한 건 모르지만 우파가 육십오 퍼센트, 좌파가 한 삼십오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볼 때는. 그런데 이게 막 붙여놓으면 왜 좌파가 자꾸 이렇게 많냐? 잘 들으세요. 우파가 나뉘기 때문입니다. 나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네 나눔의 유익과 나라의 유익을 견주어서 생각을 하고 좀 제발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 성숙했으면 좋겠어요. 에? 내가 무슨 국회의원을 한번 하고 뭘 자리 하나 맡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나라가 잘 되는 것이 더 중요하지. 개인의 이득보다 국가의 이익을 생각할 줄 알아야 그래 정치를 해야지. 그 얄팍한 이득에 나라가 잘못되면 되겠냐고. 에? 지금 나라에 물이 끓고 있어요. 이 끓는 물을 꺼야 돼요, 불을. 그게 여러분입니다. 지금 우리가 무슨 나라 말아먹자고 하는 겁니까? 나라 뭐 하자고 하는 거예요? 하체! 그런데 저는 목사로서 솔직하게 말해서 이단이 전도하듯이 기독교가 전도하면 난 민족복음화 이루어질 것 같아요. 근데 이단은 무지하게 열심히 하는데 일단은 그냥 가만히 있어, 그냥 놔둬버려. 지가 올라오고 말라면 말고. 이것이 종교만 그런 게 아니라 민족 성향도 보세요. 좌파는요, 누가 하나 잘못하면 막 벌떼같이 일어납니다. 근데 우파는요, 가만히 있어요.
벌보다 센 것. 우리는 왕벌같이 일어납시다. 지금 여러분 여기 와서 그냥 뭐 교육 좀 받고 돌아가서 가만히 있으면 죄송한데 회개하셔야 됩니다. 왜냐, 우리가 가는 길은 평화적 남북 통일의 길이요, 저들이 가는 길은 적화적 통일의 길입니다. 어느 길로 가야 되겠어요? 이전에 월남과 월남을 한번 보시고 그 또 이후에 미얀마를 한번 보십시오. 나라를 민주주의가 잡는 것과 공산정권이 잡는 것의 결과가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어떻게 그런 것도 모르냐고! 오늘 여러분, 이제 우리도요, 이제 이러면 안 돼요. 우리는 그냥 왕벌 같아야 돼. 이제 만나는 사람마다 그를 꼭 이런 사상을 잘 심어서 객관적으로, 그래서 나라가 다 평화적인 남북 통일 이룰 정도가 되면 그때 그분들이 우리한테 그럴 거예요. 우리가 몰랐어, 고마워. 이런 말을 들어야지. 니들 뭐하고 있었냐? 이 말 들으면 안 되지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지옥을 갔습니다. 지옥을 갔다고 간 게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지옥에서도 다 낙원을 보더만. 응, 왜 부자가 음부에서 나사로가 낙원에 있는 걸 보고 나사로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얼굴을 알아보더라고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죽어도 알아보는구나. 어, 또 증거를 대드릴게요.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왔잖아요. 베드로가 모세를 본 적이 없잖아요. 증명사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엘리야도 근데 딱 알더라고. 그 얘기는 아, 그냥 영적 세계는 그냥 아는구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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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모세는 천당 가도 모세고 엘리야는 천당 가도 엘리야고 나사로는 낙원 가도 나사로고 부자는 지옥 가도 나 부자고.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은 부자는 이름이 없어요. 나사로는 거진데 이름이 있어요. 여러분, 사, 삼성 회장이 누구죠? 이재용 다 알잖아. 어, 이재용 회장 알잖아. 그 회제, 이재용 아빠가 누구지? 이건희. 이봐, 이건희도 알잖아. 그 이건희 아빠가 누구지? 이병철. 이봐, 삼 대를 다 알아. 그러면 서울역 앞에 있는 노숙자 이름이 뭐죠? 모르잖아. 아, 안 신기해요? 그죠? 부자 이름은 알고 노숙자 이름은 몰라야 맞는데 어떻게 부자 이름은 모르고 거지 노숙자 나사로 이름은 아냐고. 안 신기해요? 왜 그런가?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가 부자는 지옥 가잖아요. 지옥 간 사람 실명을 거론하면 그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사자 명예훼손이 되니까 아, 그래서 지옥 간 사람은 이름 언급하면 안 되는구나. 그것도 신기하지만 그걸 알아낸 것도 신기해. 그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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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런데 나사로는 거지래도 뭐가 남았어요? 이름이. 아하, 다 알아 사람들이. 그런데 몰라. 몰라 알아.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나사로는 이름을 남겼는데 부자는 돈만 남겼지 이름이 안 남았구나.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입니다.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은 돈 남기려고 살지 말고 뭐 남기려고 살자? 아, 내가 뭐 남기게 살자. 그런데 이름을 남겼는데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 같이 남기면 되겠습니까? 내 이름은 넣지 말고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엘리야, 모세, 바울 이렇게 이름을 남겨야지. 두 가지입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은 나라를 지키고 민족을 복음화하자. 우리의 열정이 저 사람들보다 더 좋아야 하는 것은 그들이 가는 길은 거짓과 지옥을 향한 길이고 우리가 가는 길은 진실과 생명을 향한 길이니 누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는가? 아멘. 미얀마 보세요. 세상에. 또 저 군, 군부 독, 독재 정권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저 망해. 베네수엘라 보세요. 저 공산 정권이 나라가 완전히 망해. 지금 우리나라를 그렇게 가자고 하는 사람들 말이 옳아 틀려? 너는 내 말을 아직도 못 알아듣는 거냐? 이 나라가 민주주의로 가야지. 할렐루야. 하고만 두고 전 세계 이백삼십사 개 나라 중에 마음 놓고 못 나가는 나라, 마음 놓고 못 들어가는 나라가 유일하게 어디요? 그런데도 올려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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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오라? 에? 그런데 지지하면 돼, 안 돼? 내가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뒤를 지나서 그분들한테 뜨끔뜨끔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저는요, 그냥 앞에 있는 사람은요 만분의 일도 안 돼. 그 뒤에 있는 분이 훨씬 더 많길래 그냥 말씀으로 그냥 검처럼 팍 그냥 정신 차리라고 찔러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이 다 돌아와야 됩니다. 아멘. 그래야 나라도 살고 민족복음화도 이루어지고 결국 민주화 운동을 하나 뭔 운동을 하나 우리는 죽는 거예요. 그래봐야 구십 년, 백 년 살아. 무슨 막 장수가 무지하게 좋은 줄 아는데 그것도 어지간해야지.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아들 며느리 다 죽고 손주 손주 며느리 다 죽고 자손들 다 죽었는데 계속 건강관리해서 혼자 살아 있으면 나중에 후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엄마, 저 할머니 누구요? 몰라. 옛날부터 계셨어. 그게 무슨 잘하는 짓입니까? 적당할 때 그냥 하늘나라 가는 것도 괜찮은 거요. 아멘. 예, 예. 그러면 언제까지 살아야 돼요? 답 줄게요. 주변을 돌아봐서 친구가 살아 있으면 사세요. 근데 친구가 한 명도 없으면 이제 빨리 가세요. 그렇게 우리가 두 가지, 여러분 이 정도 열정 갖고 안 됩니다. 뭔처럼 우리 왕벌처럼 자유통일 이루고 민족복음화 이루는 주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